어? 아 뭐야! 흰색에도 있잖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오늘 드디어 그 여기 보이, 보이시나요? 여기 기프티펜에서 공구를 해서 샀던 어, 글로벌판 지디 앨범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한번 까볼 건데요. 아직 트위터나 뭐 그런데 후기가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지금 좀 떨립니다. 네. 뭐가 그렇게 떨리냐. 과연 두 배나 주고 산 이 글로벌판에 어, 포카가 들어있을지 하, 좀 걱정이 됩니다. 안 들어있을 게 뻔합니다. 저는 그렇게 일단 예상하고 있는데요. 과연. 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있는 것 같은데? 잠깐만, 아니야. 있는, 있는 것 같은데? 있는 것 같은데? 이상하. 이렇게. 어? 있는 것 같아. 어? 어? 아! 아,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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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야. 아, 아, 네. 아, 일단은 이거 세 장. 네. 요거 세 장은 그거거든요. 요, 그, 기프티펜 공구하실 때 얼지님이 요 포카를 주신다고 그랬었는데, 귀, 귀여운 포카가 왔습니다. 음, 마마 지디. 어, 근데 이 사진 너무 귀엽다. 이 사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 마마 지디. 그리고, 으악, 이것도 너무 귀엽다. 프랑스 때인가요? 그리고, 아, 이 실물자를 직접 저 봤었죠. 태양 콘서트 때. 음, 너무 귀엽습니다. 아, 그 약간의 차이라고 하면요. 그, 얘네 글로벌판은요, 어, 여기가 까만 것 같아요. 네. 그 원래 국내판이랑 제가 좀 보여드리면, 이, 지금 요게 요렇게가 이제 지금 글로벌판이거든요. 글로벌판. 근데 어, 보면 국내판은 요렇게 생겼어요. 지금 같은 색깔끼리 하면 지금 요렇게거든요. 네.
음, 얘는 요렇게인 것 같네요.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국내판이랑 약간 비교를 해보자면, 그래서 약간 국내판이랑 비교를 했을 때는 여기 색깔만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색깔만 좀 다른 것 같고, 한번 어, 흰색이랑 다 같이 좀 비교를 한번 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좀 까볼게요. 예, 이제 흰색 한번 까보겠습니다. 과연 포카가 들어있을지. 아니야, 나 안 들어있다에 한 표를 걸겠어. 근데 여기도 지금 북클릿 아, 보니까 상태가 좀 안 좋은 것 같은데. 아, 씨디도 약간 달라요. 역시나 포카 없어! 포카 따위 없다고. 두 개나 더 샀는데. 아니 근데 얘 왜 또 거꾸로 껴져 있냐? 아, 포카 따위 없어. 아니 그리고 북클릿이 엄청 얇아요. 보니까. 에? 뭐야? 어? 아, 이게 뭐야! 와! 나 진짜 싹 호구네. 아, 여러분들 재질이 진짜 싸구려 재질이에요. 진짜로. 아, 진짜 말도 안 돼. 그리고 내장이야. 아, 이게 말이 됩니까? 어? 진짜 이거 같은 국내판 흰색이에요. 씨디 일단은 껴진 퀄도 다르고 북클릿 두께 보세요. 완전 달라. 이게 뭐야? 아, 이거 완전 그냥 소비자 기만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아니 이거 진짜 소비자 기만이에요. 이거야말로 기만이지 뭐야. 아니 이거 모르고 산 해외 팬들 어떡해. 국내 팬 어쩌고. 가사집도 없어요 여러분들. 이거 꼴랑 네 장이야. 이거 꼴랑 네 장이에요. 이거 국내, 국내판 보세요. 일단 재질도 달라. 재질도 얘는 엄청 두꺼운 종이 재질인데 이거는 그 있죠. 약간 광고 전단지 재질 같이 엄청 얇은 거 있죠. 진짜 딱 그거야. 그, 그 옛날에 할머니 집에 있는 은행 달력보다도 얇아요. 종이 두께가. 이게 뭐야. 하, 진짜. 네, 전 호구였습니다. 저는 이 갤콥의 상술에 걸려든 싹 호구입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화가 너무 나서 말이 잘 안 나와요. 아니 이게 뭐야. 이거를 뭐 십사 달러나 주고 판 거야? 아, 나 진짜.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만지고 나서도 약간, 약간, 그 약간 저만, 그러니까 내가 왜 이걸 느꼈냐면요. 씨디 무게가 좀 달라요. 얘가 훨씬 무거워, 국내판이. 아무래도 북클릿 무게 때문이겠죠? 모르겠어. 아, 진짜 짜증나네. 너무 짜증나. 아, 아, 기대도 없다. 그럼 빨간색, 빨간색 까볼게요. 와, 저 이거 네 개 합쳐서 진짜, 아, 엄청 비싸게 주고 샀던 것 같은데? 빨간색. 이제 이거 한국판 빨간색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얘도 씨디, 씨디 있다고 껴놓은 거 봐. 얘도 엄청 얇아요, 보면. 진짜 개 얇아. 이게 뭐야.
끝이야, 이 네 장이. 그리고 나서 큐알코드, 아, 보니까 여기 뒤에 큐알이 있는데 가사는, <laughs> 가사는 큐알로 접근해서 보래요. 아니 이게 뭐, 그 앨범을 왜 사? 스포티파이에서 음원 듣고 하면 되지. 이거 외국 밴드 기만 아닌가? 아 이거 진짜 이거 글로벌 밴드 기만 아니에요? 이 정도면? 진짜 어이가 없어. 포카도 없어요. 아! 너무 화나. 정말 너무 화나요, 진짜로. 뭐 동일한 이 빨간색에 있었던 booklet은 보면 엄청 두껍죠? 그러니까 보니까 또 이 빨강은 또 얘 이 빨강이랑 또 약간 커버가 맞아. 왜냐면 이 빨강도 도깨비 지용이거든요. 보면? 근데 얘도 도깨비 지용이긴 해요. 근데 꼴랑 네 장 들은 거야, booklet에 사진이. 아니 근데 진짜 이 정도면 소비자 기만 아니에요? 같은, 진짜 나는 그러면 진짜 소비자 기만인 것 같은데? 똑같은 파랑 한번 까보겠습니다. 짜증나. 이거 기스까지 와, 해서 왔어. 아 진짜. 아니 이거 또 뒤집어져 있네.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거는 이렇게 넣으면 안 됐던 거야? 아, 솔직히 국내판 씨디도 딱히 뭐 돈 깎는다는 느낌까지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나는 똑같은 이런 그 클리어 아크릴 씨디 케이스에 오는 거였으면 저는 뭐 쿠데타 앨범이 훨씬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앨범 퀄리티도 그렇고 예전에. 이것도 안 빠져 진짜. 씨. 아, 왜 또 얘는 안 빠지니? 아 됐다. 아. 얘도 졸라 얇습니다. 아. 어? <laughs> 아. 그 지용이 흰색 앨범에 원래 들어있던 사진들이 꼴랑 네 장이 네, 이렇게 있고요. 원래 기존에 하늘 색깔이 있었던 거 저 이거 약간 기억이 나는데 이 파랑이 맞을까? 민트로 가져와야 되나? 약간 이거? 근데 아닌 것 같죠? 그쵸? 네, 이 파랑이 맞는 것 같습니다. 네, 한번 얘랑 비교를 해볼게요. 아, 맞아, 맞아. 저 이거 기억나는데, 네. 얘는 약간 드라마 지용이의 회끼랑 약간, 네, 파스텔 톤 하늘색 느낌을 가미했는데 얘는 그냥, 어, 몰라? 짜증나, 진짜. 화가 나네요, 화가 나. 마지막 핑크입니다. 이 핑크랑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얘도, 얘도 이렇게 돌아가 있네. 아휴. 아, 됐다. 니네한테 기대가 없다. 핑크. 핑크는 똑같네요. 똑같은데 고작 요 네 장 있고 심지어 이음 선이 있어. 근데 약간 여러분들 보셔야 되는 게 요 흰색 판 있잖아요. 이 여기에서는 보면 이음선이 거의 안 느껴져요. 보이세요? 국내판은? 이 북클릿 자체의 재질이 굉장히 좀 탄탄해서 안 느껴져요. 뭐 단점이라고 하면 이거 있겠네. 그러니까 같은 지금 사진인데 얘는 지금 풀 샷이 있는 대신에 얘는 지금 반샷만 있다. 근데 뭐, 뭐 다리 봐야 될 거 아니잖아. 맞죠? 다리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진짜 돈 쓴 게 너무 아깝습니다. 나 이토록 진짜 돈이 아까운 적 처음이네. 제일 허접해요, 진짜로. 그 같은 핑크색에 있었던 거 보시면요. 아, 맞아. 이때, 맞아. 약간 국내판은 그 색에 맞춰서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때는 핑크 반짝이었구나. 네. 이렇게. 그리고, 아, 또 하나 이슈가 있어요. 뭐냐면요. 방금 리뷰 끝나고 이거 잠깐 떨어뜨렸거든요? 이게 떨어뜨렸어. 근데 얘는 여기가 다 깨진 거야. 물론 떨어뜨린 게 제 탓도 있죠. 근데 보시면요. 이건 이제 국내판 흰색이거든요. 나 얘도 솔직히 떨어뜨렸어. 그래서 얘도 아, 망가졌거든요. 아, 좀 가슴이 아픕니다. 근데 뭐 나 여덟 장이나 있으니까 여기에 있는 북클릿이나 뭐 내가 좀 제일 싫어하는 북, 이 뭐냐 앨범이랑 교체하면 되지 않을까? 근데 여기는 이만큼밖에 안 깨졌는데 얘는 여기가 다 깨졌어. 그리고 약간 지금 보면요, 이 플라스틱의 두께 자체도 달라요. 이 국내판이 훨씬 두껍고 재질이 탄탄하고 해외판은 진짜 엄청 얇은 그냥 아크릴 같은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그냥 모르겠어요. 나 이거 그냥 그냥 누구 줄까? 아, 자리 공간도 없고 <laughs> 모르겠네요. 그냥 얼진님 포카 받았다고 생각할게요. 얼진님 포카 이쁘니까. 그쵸? 욕을 안 할 수가 없네, 오늘도. 하, 욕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오늘 제가 어제 올린 영상에서 소속사 욕을 엄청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욕을 더, 더 드셔도 되겠어요. 진짜 더 먹어도 되시겠어요. 어, 네. 저는 어, 이거 진짜 소비자 기만이라고 생각하고요. 팬팩으로 구 점 구구 달러로 바꾼 다음에 그러면 십사 달러 내고 산 팬들은 뭐 어떻게 해주겠다는 건지 조치도 없었고, 그래서 진짜 너무 지금 화가 나요. 거의 두 배 가까이 주고 요, 요 구매했는데 저는 진짜 기대 이하고요. 북클릿도 어떻게 거의 전단지 같은 수준의 북클릿으로 네 장 기꺼이 띡 있고 거기다 큐알코드 박아놓으면 다예요? 진짜 좀 어이가 없어요. 여러모로. 진짜 좀 어이가 진짜 없어요. 그냥 이제 기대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지용이 무대나 지용이 노래 그런 거는 기대 너무 많아요. 그리고 우리 오빠도 진짜 팬들 위해서 여러 가지 막 해주는 것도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 네, 그 비하인드 영상 찍어주고 뭐 이런 거 진짜 고마운데, 근데 그거 외에 그냥 소속사에서 팬들을 위해서 하는 행위들, 그러니까 행정적인 부분에서 그냥 계속 실망의 연속이에요. 저는 진짜 계속 실망의 연속이에요. 그 응원봉도 뭐 보니까 뭐 예쁘긴 해. 귀여워 보이고 있어. 이것도 또 뇌이징이겠죠? 네. 근데, 어, 저는 그래요. 그 뒷면이, 그러니까 원래 우리의 응원봉의, 어, 응원봉의 목적은 그거였잖아요. 입체봉. 그쵸? 입체봉의 시초가 사실 저희잖아요. 우린데 솔직히 저는 데이지봉이 좀 투디봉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응원을 할 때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그렇잖아. 데이지가 이렇게 보여야 되니까 이렇게 응원을 해야 돼. 저는 그게 너무 웃긴 거예요. 그- 그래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이렇게 응원을 해야 된다는 게. 그리고 어 그냥 그 뉴비신 분들께서는 어떠한 생각이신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빅뱅만 좋아했고 빅뱅 외에 다른 가수는 한 번도 좋아해본 적 없어요. 음, 네. 그냥 나는 그냥 학창시절 전부가 다 빅뱅이에요. 십 대, 이십 대 그냥 다 빅뱅만 좋아했어요. 근 내가 열심히 공부를 할 수 있게 한 것도 빅뱅 덕분이고, 어, 네. 근데 음, 저는 이런 우리 팬들의 상징색이 노란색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뱅봉을 다시 만들어 달라고는 얘기할 수 없어요. 왜냐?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니까요. 소속사도 나왔고 소속사랑 계약도 끝났고 라이센스도 와이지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한 저작 뭐 그런 저작권 이런 것도. 그러니까 이제 사실 뭐 공식 석상에서 마음 놓고 브이아이피라고 얘기할 수도 없는 거고 다 알아요. 근데 적어도 어, 영배도 그렇고 대성이도 그렇고 응원봉을 새로 만들 때는 다 노란색이었잖아요. 근데 나는 중앙만 노란색이고 그 꽃잎인 페탈 부분이 흰색인 거. 노란색이 잘 보이나? 그런 생각이 들고, 그리고 저는 다 무지갯빛깔 할 것 같아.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물론 저도 살 거예요, 응원봉. 네. 왜냐? 나 욕해도 호구니까 살 거야. <laughs> 저희 엄마도, 우리 엄마도 뭐 그랬어요. 야, 너 그러면서 어차피 살 건데 왜 이렇게 말이 많냐. 맞아요. 근데 뭐 소비자 입장에서 사놓고 말 많을 수 있잖아. 그쵸? 그리고 좀 이제 다행스러운 소식은 제가 어, 정말 정말 어, 감사하게도 그 어제 이제 저녁에 했던 네이버 예약은 성공했어요. 비록 팬데이는 못 가지만 전시회 자체는 갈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전시회랑 엠디 날이랑 비록 이제 날은 아예 다른데 엠디 날이 다행히도 그 십삼 일에 이어가지고 네, 가게 됐습니다. 네, 가게 됐는데 그래서 어, 가서 또 굿즈를 또 몇 개 살 거예요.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 몇 개의 굿즈들이 있는데 그거 일단은 팬데이 때 가셔서 구매하셨던 분들 후기를 좀 보고 사긴 살 겁니다. 사긴 살 건데 어, 사실 저는 지금 이 앨범 퀄리티 보고 좀 실망 많이 해서 전시회 퀄리티에 대해서 기대는 좀 하고 있지만 좀 덜 기대하고 가려고요. 네, 덜 기대하고 가겠습니다. 그래서 네, 일단은 요 글로벌 앨범 사신 분들은 네, 사신 분들을 어, 같이 저와 같이 <laughs> 또르르 눈물을 흘리고요. 만약에 어, 구매하실까 말까 망설이셨던 분들은 구매하지 어, 않길 바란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만약에 포카를 위해서 뭐 구 점 구구 달러를 내고 구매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위버멘쉬 공식 홈페이지에 가셔서 글로벌 버전, 팬팩 버전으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냥 얼지님, 얼지님 포카 얻었다고 생각하려고요. 네. 그래서 한번 십삼 일 엠디 가서 저도 포카 사서 리뷰도 좀 하고 어, 굿즈도 몇 개 사서 그 응원봉도 살 거예요, 거기서. 뭐 응원봉 욕했지만 <laughs> 어쨌든 응원봉 사야지. 뭐 어떻게 크레들도 아주 야무지게 살 거예요. 나도 크레들 너무 비싸서 생각하는데 크레들 뭐 키링 응원봉 뭐 야무지게 뭐 사서 리뷰할 거니까 만약에 궁금하신 분들은 그것도 뭐 기다리셨다가 제가 뭐 찍는다로 바로 편집해서 올릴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냥 콘서트나 기대하려고요. 그냥 나 콘서트나 기대하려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